안녕하세요. 라떼 아티스트 타마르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데이 라떼아트 영상인데요. 포인트 레슨으로 30분 만에 얼마나 아트의 퀄리티가 좋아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전에 먼저 교육생분의 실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유 스팀부터 하트를 만드는 것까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교육생의 경우 우유 스팀의 거품량이 적고 우유를 흔드는 핸들링이 일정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네요. 간단한 이론 교육 후에 물로 흔드는 연습을 같이 진행해 보았습니다. 물을 흔드는 연습에서는 나오는 물줄기의 양과 물을 흔드는 진폭을 일정하게 하는데 신경을 써주세요.
근데 톡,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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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흔들어. 그렇지. 들어서, 들어서, 들어서. 그렇지. 네, 톡, 톡, 천천히 최대한 가까이 흔들어. 그렇지. 들어서. 그렇지. 아, 이제 잘한다. 양도 잘 맞추고.